다른 팀이야?
야, 여기 끝났어, 여기 끝났어.
어.
뒷각 한번 칠게.
원래 3번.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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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기절.
한 애들이야.
1번 기절, 기절한 거. 1번 하나 기절.
파란색 바깥에. 방에 총 하나 남아.
옥상 내렸나?
나 내려갈게.
저리 맞는데?
화장실 방, 화장실 방, 화장실
아이씨.
올라왔다. 2층. 올라왔다, 올라왔다, 이쪽으로.
지른다, 지른다, 지른다.
1번 기절.
아, 천천히, 괜찮아.
방. 왔어, 왔어. 어,
예?
이거 확실 찍고 해라.
어.
나 엎드려 있어, 나 엎드려 있어.
반대 2층, 반대 1층.
패스하는 것 좀 말해줘라.
온다, 온다, 온다. 사풀 중.
말해줄게, 말해줄게.
방에 있다. 중통방 끝났어. 13번은. 푸시 갔다.
8번, 3번이야. 3번 라스트. 이러면 8번 저 새끼 솔코드인가 보다. 혼자만 떠. 계속.
3번 끝났다.
한번 끝났고.
3번 끝났다.
8번 남아있어. 8번 1층.
어.
8번.
내가 먼저 갈게. 맞다.
응.
25. 25, 18, 6시, 7시.
2번 다 찍어줄게.
1번에 있다.
2번 방, 2번 방 안에 기절이야.
1번에 둘.
핑도 있어.
6시, 6시 2층에도 있고, 3번.
1번 하나 기절이고.
3번도 있어.
어.
아, 그러면 서로 그거네. 7시랑 6시가 저기네.
아, 붙는다.
어디?
2번.
볼 수 있죠, 여기서?
아니, 나 제대로 못 봐. 4차까지 붙었어, 형들.
네.
우리 1층, 우리 1층 바깥에.
야, 1층 봐줘.
응.
너 찍어도 돼.
아, 1층에 있다.
알았어.
하나 1층.
18, 20.
밖에 기절, 6시 밖에 기절.
음.
밖에리고.
있어도 둘이야.
7시 있으니까 조심.
음.
우창으로에서 갈게, 우창으로에서. 1층에 있다.
붙어줄까?
1층에 있다, 1층.
어. 삥 넣어놨어.
붙어주면 될 듯.
삥 넣어놨어.
필이야, 필.
삥 넣었어. 끝났고, 이거 그러면 쟤네는 3명.
바로 볼게, 7시. 그리고 이거 1번에 보급 떨어져서 사람 온 거지. 1번에 보급 떨어져서 사람 온 거지.
하나 기절.
2번 기절이야. 미끄럼틀 기절이야.
나 안에 볼게, 너 밖에.
응. 해봐라.
미끄럼틀 매달려야 돼.
안에?
그럼 기다려, 그럼 기다려.
어.
끝났다.
응.
저기.
위에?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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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남산.
남산 왔다?
왔다, 왔다.
여기 대놓고.
기절, 기절, 그 기절이야.
아,
아, 뛴다,
왼쪽 보이는 거 없다.
위에.
위에, 위에, 꼭대기. 엎드렸는데?
어디야, 형? 3번에?
넘어갔어, 이미 살려 붙었나 보다 이거.
응.
연막 쪽으로 갈게 나 이거. 연막 쪽으로 갈게 나 이거.
오른쪽 한 명 땡겨줄래?
왼쪽
위에 연막 하나 피해.
3번 바위. 3번 바위
왼쪽 나무.
더 왼쪽도, 더 왼쪽도, 더 왼쪽도.
3번 바위 기절.
다른 팀이다, 다른 팀. 아닌가?
같은 팀, 다른 팀인가?
다른 팀 받아. 다른 팀, 다른 팀.
아,
여기 끝났어. 여기 끝났어.
왼쪽 하나 기절이야. 나 천천히 살려도 돼. 나 쳤다야. 기절이야. 나 천천히 살려도 돼. 나 쳤다야.
2번, 2번.
내 앞나무?
한국
내 앞나무?
아, 나 완전 딴 데서 맞았어.
3번 나무 아직 홀드?
얘네 하나 더 기절.
끝났다.
끝.
딴 팀.
나이스 끝났다.
야, 누구 살려야 돼? 빨리 빨리.
엄폐 잡아, 엄폐 잡아. 난 괜찮아. 나 쳤다.
나나 이거 파단행선에서 쏘는 듯?
대건이가 쳤다.
나 연막.
대건이가 쳤다.
응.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려와. 뒤로 뒤로.
응, 응.
어. 나 먼저 터치하고 대건이 형 터치할 수
나나
나
있지 않아?
안 돼.
줬다, 줬다.
그 시간이 안 돼. 너 일로 와. 기어와.
너가 와야 돼.
오케이. 되나? 안 돼? 안 될 것 같다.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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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뛰어가지고.
아,
한 팀만 살았으면 되는데.
아, 뭐 이렇게 꼬이냐, 근데?
왜 이렇게 많이 왔냐, 이거? 그러니까 다른 팀이 신기하네. 까비, 까비. 내가 조금 더 빨리 빨리 잡았어요.
아, 나 배율이 없구나.
내가 미안하다.
<laughs>
인정, 인정.
아, 내가 조금 더 빨리, 내가 집 빨리 잡고 갔어야 되는데.
괜찮아, 형들. 싼 값에 지불했어. 어?
건너 따개비, 능선에도 있고.
능선도 왔다, 건너도 왔다.
나중에 일 거야.
이거 온 거야? 다른 팀? 다른 팀일 거야, 아마. 바로 나무. 1번. 1번 기다려.
여기?
30번. 멀리가 29.
오른쪽 멀리 또 쏜다.
멀리 멀리 완전 멀리에서 쏘는 거야?
아, 진짜. 연막 피고 따개비 붙을게, 그냥 이거.
끝가게는 보이는 거 없어? 가게 파주는.
따개비에 핑 하나
29 하나
29는 하나
깔아 쏜다.
죽었어.
죽었고 하나 하나 죽었다. 하나 하나.
다리도 조심해, 다리도.
내 앞엔 없어.
나
아, 바로 끝까지 한 번 더 멀리? 나 괜찮아. 못 갔다.
내가 살릴게.
내려와. 일단 괜찮아. 밑에 있다, 밑에, 밑에, 밑에.
잡아줄게. 아이씨, 떨어졌다. 나 버려 그냥.
새끼 뭐야?
바로 아래 홀드.
야, 왼쪽.
왼쪽에 발소리 같은데? 바로 왼쪽 바위 쪽.
오른쪽.
아, 오른쪽 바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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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위.
바이 바이.
밑에 끝났어? 화염병 까줄게.
바위 일단 하나는 확실해. 나 괜찮아.
바위야?
바위야, 바위. 아, 뒤로 물렸다, 뒤로 물렸어.
최대한 빠진다.
쭉 물린다, 쭉. 와? 와줄래?
새끼 봐라.
1번 나무. 기다려.
야, 다른 팀이야, 다른 팀.
31번 다른 팀.
얘 능선 애들이야, 남삼 애들.
3대 2대 4대 1?
야, 왜 해우소에 있는 것 같은데? 잘못 본 거 아니면? 하나 움직이는 거 조심해봐.
이따 생각하자.
이러면 숲집 비긴 했겠다.
있다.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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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꼴 조심.
밑에 보다. 야, 대가리 맞았다.
3대 2대 4대 2 조심.
이러면 인원 대충 이렇게.
4번 밀어야 될 듯, 누나 이거.
음.
나갔다. 뒤로 간 거 두 대, 헤어서 뒤로.
아, 씨.
그래서 뒷바위에 있는 거 조심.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연막 필게.
아. 오른쪽에다 삥 하나. 어, 담 쪽으로.
왼쪽 집에.
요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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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1번. 얘가 긴 거 같은데?
걔가 빠진 거야. 어, 빠진 거야.
저 새끼가 대가리 한대.
집 붙는다, 나 이거. 아! 집 붙었다.
입으로 붙었다.
와, 머리 맞았다.
담벼락으로 붙었어.
나 훅 들어온다. 와, 씨. 붙을게.
어, 나가야 된다. 아, 나 일단 삥 하나 넣어줄게, 앞쪽에.
어? 그럼 나가자, 이거. 나가자. 잡지 말고.
아.
뛴다, 1번 도로가.
또 쳐다보는 거 조심.
몰라, 나 개무시하고 가는 중. 그 바위 먹어도 되겠지?
1번 했다, 누나 1번.
애매할 듯?
1번 쪽.
아직
오른쪽 벌려서 킬
애매?
뒷각 안 다쳤다.
좀 먹어라. 내가 건너 봐줄게.
쪽 바에 있었어, 2번.
어, 확인, 확인, 확인. 요 뾰족이 뾰족.
먹자.
뭐야, 뒤에 뒤.
왼쪽, 왼쪽.
이거 화염병 줄게.
눈 왔어.
화염병 3개밖에 없어.
쐈어. 내가 건너오는 거 잡으면 돼, 어차피. 하나만 먹을게.
폭, 폭, 폭. 왼쪽 나 해서 뒤로 폭.
1번. 화염병이야. 트랙터 뒤에 있다. 나 알아서 볼게.
어디야?
그냥
어.
킬 먹어.
이가 어차피 형 누나 킬 먹어야 돼.
먹을 수 있냐?
바위 가자.
안 먹었어.
어.
뒷각 한번 쓱 보고.
멀리 기절이 끝났어, 왼쪽은.
알았어. 아, 내 앞에 4번 살렸고, 그럼 둘이라 생각해봐.
이러면
3대 2대 1이야, 누나.
4대 2인가?
3대 2대 1. 1번에 1번에.
이게 누가 얘한테.
누나 살짝 빼봐. 누나 살짝 빼봐.
어.
그렸다.
경박했다.
아, 뒤졌다, 뒤졌다. 이제 뒤졌다.
1번 3대 2인 듯.
4번? 어, 4번, 1번. 하나 왼쪽 땅덩어리 조심, 도로 건너서.
들어오는 내가 다 잡았는데?
아, 그럼 4번이 둘인가? 내가 4번이 기절시켰었거든?
멀리 봐요.
뒤 둘, 맞다.
어.
1번에 1번에.
아, 맞다, 맞다. 둘, 뭘. 1번 둘, 지금.
와, 씨. 우리 건너가야 된다, 누나, 이거.
응.
쟤네가 먼저 와야 되긴.
건너간다.
어.
건너간 것 때문에 빡센데? 내가 먼저 건너갈게, 나도.
아, 씨발, 정신.
1번 바위 먹혔다.
어, 봤어?
그럼 1번 바위도 하나 있는 거야?
아, 그리고 내 바로 앞에 바위였다. 4번보다 더 앞에 바위.
화염병 까서 살짝 작업하자.
1, 4, 그리고 왼쪽 하나. 1번 뛴다.
하나 더 건넌다. 하나 더 건넌다.
멀리 하나? 대가리 뭐니?
둘이야.
연막 몇 개야 누나?
나 딱 하나.
건너와야 되는데? 왼쪽 해줄게, 내가 빠르게.
나 그냥 천천히 해도 돼. 나 연막 하나 치고 들어갈게.
누나 그냥 4번 잡, 4번
얘 못 사줘. 나 못 사줘.
안 사줘도 돼.
잡고 바위각으로 연막 하나 뿌리고 붙을 생각하자.
야, 야, 푸시 간다.
뛴다. 저거 잡아줘.
얘 기절이야.
나무 하나 기다려.
어, 지금 1번이랑 내 앞에.
보인다, 1번.
아, 보인다.
어. 나 잡았어. 나 1번 라스트.
얘 1번. 나 삥 있어.
핑 있다 누나.
까봐.
삥 넣어줘?
응, 넣어줘.
까. 오른쪽에 넣어.
어. 오른쪽에다 깠어.
가자.
널 스킬.
얘 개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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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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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제대로 많았다.
야, 12kill.
굿.
12kill, 오케이.
6.
많이 따라왔다.
6.
어우, 킬 많이 먹었다, 우리.
뭐에 떨었는데?
6연치인데요? 야,
대건이랑 나나 몇 밴데?
8배?
나 없어. 나 없어.
아, 너 있어. 내가 써야겠다. 써야겠다.
나 없어.
아, 없다고? 어, 줄게, 줄게.
어.
챙겨줘 있어.
근데 20킬 할 거면 없어도 될 듯?
어?
아,
확인, 확인. 나 6배 있어.
노자라보다 순속킬 낮을 거면 없어도 되긴 해.
심각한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령보다 밑벨 아니야? 너? 살짝?
자리 형이랑 몇 살 차이인데.
너네 벨로 했었잖아, 나나가.
그니까 우리 밸런스 아니었어?
오케이, 오케이. 자, 집중해볼게.
야, 떨어졌다 떨어졌다.
<laughs>
워터 쪽 1번.
어. 어떠 좀 좋다.
노란 선에서 갈게. 뒤에 세운 거 같은데?
킹다.
아, 쭉 올라간다. 1번. 세운다. 1번에 세웠다. 나 끌게 오른쪽으로.
어.
나보러 내려온다.
내려서 기만할게.
3명 최소. 보급은 내 앞에 있어.
4명.
이거.
응.
하나만.
흰옷 하나 필이야.
기절이야, 하나 기절이야.
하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어. 대건이 머리 하나.
아라라라라라라라라.
우리 뒷각 나와.
피오 뒤에서 쏜다.
우리 뒷각 나와.
1번 필이야.
아,
걔 제끼자.
이거 수정한테 받은 거야?
하나 도망간다. 하나 도망가고 핑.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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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왼쪽 아래랑 3번.
왼쪽, 왼쪽, 왼쪽 아래, 왼쪽 아래, 왼쪽, 왼쪽 아래.
왼쪽 아래 봐야 돼. 왼쪽 아래 봐야 돼.
왼쪽 찍을게.
차가 왼쪽 아래 봐. 차가 왼쪽 아래 봐. 3번 찍으러 갈게.
머리 각 나온다.
어.
2번 죽을 듯. 2번 바이디.
연막 하나 들어갔나 봐.
연마 안에, 연마 안에. 연마 안에 있어, 연마 안에.
왼쪽 아래 폭 하나 쏴. Ping ping ping. 3번에 폭. 3번에 폭.
봐줄게.
알았다.
봐줄게. 내 팔 앞에, 내 팔 앞, 내 팔 앞.
기절. 나 연막 없어. 연막 못 쳐줘 얘들아. 조심해.
빼면
이거 차 타야 돼. 차 타볼래?
이거 빠져야겠는데?
타볼래?
이거 빠져야겠는데?
여기 여기 라스트야 라스트. 야 라스트. 내 쪽 각 안 나와.
얘 끝났어. 연막 좀 쳐줘. 연막 좀.
내 쪽 각 안 나와.
봐줄게.
천천히 해줘. 내 쪽 각 안 나와.
나 살릴게.
차로 이제 앞에 잡아줄게.
존나 많다, 주위에.
도차도 살아있고 여기 차도 있고.
차 남는다.
나 이렇게.
야, 메인으로 또 차 올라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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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겹친다? 집은 안 오고.
어, 하긴 좀 많이 타고 있다.
좀 많이 타 있다.
야, 나 죽을 수 있겠다.
셋, 두 명, 두 명, 두 명, 셋.
우리 여기 세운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끝났고.
나 끝났어.
괜찮아.
야.
야.
나 북창 괜찮아?
창, 어.
우리 괜찮아, 우리 괜찮아.
연막 하나 펴줄게.
위에서 포탄만 해줘 나나에.
괜찮아, 기다려.
아, 오케이, 오케이.
내 맞을게.
나이스.
나이스. 썼는데 살린 건 몰라 이미. 어머, 왜 안 타죠?
우와, 갈 뻔했다.
내 오른쪽에 살아났다. 나 이거 빠져서 하면 되냐?
아, 간다.
오른쪽에 나와있다. 핑. 어. 3번 하나 나와있고 왕관
3번 하나 왕관 둘이야.
어.
그래, 왕관지.
왼쪽 각이다.
왕관 왼쪽 박을게, 그냥. 하기라 와줘야 돼.
어,
2층 와봐, 2층. 오른쪽에 오른쪽 온다.
오른쪽 볼게.
기다려.
하나.
나 들어가서 기다린다.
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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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들어갈게.
아 괜찮아.
2층, 2층.
끝났어.
끝났다.
아우, 이게 짜스지.
이게 고티어 킬렉이야, 하기라, 이게.
어? 내가 못했나?
<laughs> 못했다고 한 적 없어. 그랬다.
응.
뭐 하기를 8kill 했네?
아, 아니야. 순스키로 하면 안 돼.
욕을 먹어야 잘해. 욕을 먹어야.
너 차 이제 진행해서 올 거야, 우리 쪽으로.
어?
여기 내려갔어, 이렇게.
창고
이미
아, 바로 확인.
오른쪽 단면에.
총 쏘는 애들도 있다.
야, 옥상 올라왔다. 옥상 올라왔다. 보인다?
아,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잡아줄게. 기다려.
나이스. 기다려. 창고 하나 더 있긴 해.
집박당, 집박장.
할래 말래 할래 말래.
가자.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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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형, 오른쪽이야, 창고?
오른쪽 각으로 갈게. 야, 이제 올라가는 그쪽.
왕관의 왼쪽 2층.
어, 얘네
아, 오케이.
아야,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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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하나 더 있다.
오토바이도 오토바이.
1번에. 1번 움집에
어.
아, 안쪽부터 할게.
남쪽부터 해봐.
올라간 거 조심.
2번. 2번
여기 하나 있다.
매달려 있는 거 조심해.
밖에 기다려.
해봐.
네.
밖에 기다려.
해봐. 문들이야, 문들.
알았어.
너무
야, 메인도로 오른쪽 4번 쿠페.
고패 하나 온다. 할래 말래.
우리 쪽으로 온다. 우리 쪽으로 온다.
하자, 하자. 응.
하나.
내려, 병순아.
야, 이거 세웠다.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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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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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아, 확인.
한 번. 기자, 1번 기다려.
살려간다, 살려간다.
아, 확인.
어, 미안. 꼭대기 연막 안에 살리고 있어.
살리러 간 거지. 1번에.
어, 1번이 살리러 왔어. 폭 4번이야.
폭도 왔는데?
4번 던진 거야.
내가 주변 체크해줄게.
좋아. 왼쪽 아래.
어, 바로 깼다.
1번, 1번, 1번.
대건이 우리
1번 해줘야 돼. 1번 해줘야 돼. 나이스. 내 머리.
해우소 뒤, 해우소 뒤랑 오른쪽.
앞에 올라가는 거 기다리고 왼쪽 해우소 안에, 해우소 안에 하나.
해우소 뒤였어.
내 거 살린 거 있을 텐데, 앞에.
연막 있어, 있어, 연막 안에 있어.
내 머리 하나. 대우도 안에 하나.
봐줄 수 있다.
안에 포 하나 깎게.
아, 아.
나왔다. 뒤로. 뒤로.
아니, 나다, 뒤로.
제가 쟤 아니잖아.
왼쪽 나무 뒤.
기다리고. 대우도 올라왔다.
나 우리 팀.
뒤에도 왔다, 뒤에도 왔다, 뒤에도 왔다.
나이스. 위험한가요?
캐자, 캐자, 캐자. 아니, 안 위험해. 그냥 차 가는 거야.
이렇게 내려가자.
필이다, 하나 기절.
아, 이거 차 말고 2번 골 했다.
있네, 있네, 있네.
2번 골.
아, 확인했어, 확인.
2번 골 3명?
아, 뭐야.
같이 가줄게.
포탑 되지.
어, 포탑 가능해. 차 탔다, 얘네.
걔네 3명이야, 많아야.
그냥 저거
넘어간다.
빠졌어, 붙었어.
해우소로 넘어갔다.
안 되지요?
빡세게. 아,
안 돼, 안 돼, 우리.
그럼 나 이거 연막 한번 파밍할게.
벽 세웠다, 내 앞에, 자기랑.
아, 형 빠져야 돼. 나 못해.
창고 기자야, 창고. 봐줄게.
뛰어줘.
잠깐만.
머리 포탑 해줘야 돼.
나 붙이는 중.
잠깐만, 기다려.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내가
라사나야, 라사나.
오른쪽 바위.
봐줄게.
바위 필. 1번 바위 필. 빠진다. 살려왔어. 바퀴 찍힌 거고. 나이스.
내가 살릴게.
끝났어?
이게
이거.
타봐, 자기랑. 가자.
어. 이거 근데 형 그냥 치킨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제?
대거리 저거, 응?
너무 많은데 저기 왼쪽.
노란 선을 가야 치킨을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빨간 손도 가능해 2번 뒤.
빨간 선? 내 앞에 집 밀어야 되니까.
어, 이거 이렇게 해도 돼.
뭐 그렇게 그러면. <coughs> 사람 없는 쪽으로 가자. <coughs>
앞에 1번 밀거나.
밀기는 좀 빡셀 것 같은데? 낙하산 떨어진다. 1번 쪽에.
오케이. 한번 볼게 이제.
창고 지붕 보인다 여기서.
쏠 수 있어.
하나, 둘, 셋. 잡았어. 창고로
12번.
창고로 해도 되겠는데 그냥 저거?
하던지 형들.
온다.
담벼락.
오른쪽 하나 나와 있다. 3번 괜찮아 나.
나 대가리 쪽 같이 붙어줄게.
아, 3번 필이야. 나 괜찮아, 나 괜찮아, 나 괜찮아.
잡아줄게, 잡아줄게, 잡아줄게.
창고에서 말하는 거야.
3번 잡았고 창고 안에 둘 더.
안 급해.
3번 잡았고 창고 안에 둘 더.
안 급해.
창고 하나 더. 대표 하나 더.
정면에 하나
그 다음에
하나 이제 2번 기절.
나가 있을 거야.
3번 필이야.
3번 잡았어. 바위 잡았어.
나다, 나.
2번
바위
아, 죽였어?
잡았어.
그럼
잡았어.
창고도 하나 둘 기다려.
창고였는데.
아, 창고. 왼쪽 창고.
창고야, 창고, 창고.
입구, 1번, 1번, 1번. 딱 1번. 걔만 잡아주면 돼.
나이스.
도로.
아, 나 2번까지 붙여볼게.
나 괜찮아. 뺄게.
바로 매달리는 거지?
반대 하나 매달려 있어.
매달리는 거지?
반대 하나 매달려.
올라가, 보인다, 보인다.
근데 오른쪽 나왔다.
대관이 머리 둘, 대관이 머리 둘.
1번.
하나 기절.
아, 나 여기서
바위 하나 더 하게.
2번, 2번.
어?
그 앞에.
박 2번 뒤에 있어.
길게 넘길게.
받았다.
야, 왼쪽에도 많아, 얘들아.
기다려.
조심해. 봐.
연막이라 내 정면.
끝났어. 21번.
자살했다.
나 이거 뒤, 뒤, 뒤.
킬 먹자.
자살했다.
하기라.
하기라.
땡겨라.
차 질렀고.
아, 예.
집에 아직 있고 쿠페는 다른 팀이야.
까볼게요. 네.
1번에 지르는 거 있고. 해우소에도 있고.
쿠페 두 대 때려놨어. 스나이퍼 타워에 있어, 얘.
나왔다. 섬에서. 밖으로. 기다려. 1번도 끝났어.
아무데 하나?
1번 끝났고. 해우소에 하나랑 나무 뒤 하나.
어?
팔 보이는데. 아.
아, 한 대 더. 얘 약이 계속 다 마시냐?
나이스.
기절?
끝났다.
아, 네. 나 앞에 따라갈게, 그냥.
4대2다? 이러면.
집에 하나
2번, 2번.
하나, 둘, 둘, 둘.
보이고 집에 둘이다.
둘 끝이야, 둘 끝.
아, 집에 둘, 오케이.
1번 집에 하나랑 담벼락 하나.
둘 끝.
1번 담벼락에 하나랑 집에 하나. 나도 오른쪽 먹어줄게.
오케이.
다 나와야 돼. 2번 하나, 1번 하나.
아, 라스트 2번, 1번 집 뒤.
자, 박자.
라스트 핑집디.
한국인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맞아.
A 무적에 있거든? 핑 깔 테니까 가자.
핑 까줘, 그럼.
응.
뛴다.
뛰어온다.
기다려, 뛰던가.
두.
22번.
하나 더 있어, 왼쪽에. 그, 입구에 있다.
얘 문 열었다. 쌤은 너가 연 거 아니지?
방금 내가 갔어.
아, 그래?
누나.
그래.
<laughs>
팀킬 해버린다. 와, <laughs> 레전드다.
쟤 나한테 계속 죽었거든.
얘네 지금 둘 죽었다, 둘.
진짜 이네. 가지 말라고 했는데 갔나 보다.
<laughs> 왼쪽 입구에 있다. 끝났어.
나이스.
<laughs> 뒤로 기억 안 나보다, 이거. 다시 기다리고.
1층에다 삥 깎게. 1층에다가.
아.
그냥,
빨리 할게, 그냥.
천천히 해, 그냥.
아, 뭘 천천히 해.
어? 할만한데?
이러면 할만한데.
어, 그럼 나 사이가 들어야겠다.
누나, 나 치킨 먹으면 끝나, 그냥. 치킨 먹으면 돼, 치킨만. 자기라 왜 갑자기 발진했어. 벽사람에서 타이밍 뱉고 있었는데, 이 새끼 갑자기 <laughs> 쑤셔가지고. 나도 빨려갔잖아. <laughs>
막 보여주고 싶었어 막?
자,
너.
아니, 딱
진정해봐, 진정해.
발사했어, 갑자기. 씨, 깜짝 놀랐어.
아, 까비.
씨.
백일이는 발로란트 안 해?
다들, 뭐?
발로란트로 쏙 꺼지라는 말이야?
<laughs> 아니야.
저거? 눈치 빨랐지?
그러니까 안 하냐고.
<laughs>
누나는 그 말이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냥?
몇톤 없네.
내 앞 차 있어. 바로 앞에.
아, 야, 그거 스킨 좀 바꿔놔줘.
<laughs> 나한테 물어본 거지? 아, 오케이, 알았어.
<laughs> 내가 바꿔줄게, 내가 바꿔줄게, 내가 바꿔줄게.
아니, 아, 빠르니까 얘기해봤어, 빠르니까.
아, 아니다. 난줄 몰랐어. 오는 길에 차 하나 더 남는다. 아니, 바꿔놓을게.
어.
하기라 네 왼쪽 앞에.
어, 이 새끼.
3명, 3개, 3개, 3개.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세 마리. 할 거지?
어.
간다? 할 거지?
어.
간다?
하나 기절이고 내 앞에 세웠어. 이게 내려왔어.
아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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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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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
어디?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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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3번이랑 내 앞에 하나.
뛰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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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간다.
3번 내 앞에.
뛰기절이야, 뛰기절이야.
핑도 하나, 3번. 반피 정도.
2번 밀자, 2번 밀자. 영준아 거의 끝났어.
아,
오케이, 끝났어.
굿.
서클 다칠 때, 네.
네.
왼쪽 위에
등선 싸우고 있다.
하나 더 있어.
싸우고,
야, 차 보인다. 여기서.
어디요?
1번.
1?
1번.
위에 쏜다.
오, 다 쏘는 거야. 1번 나무에서 4번이랑
4번한테 때려놨다.
4번 기다리가 차 뒤에.
대건이 형 조심해. 밀게 그냥 가면.
어,
보여줘.
내 앞에 왔다, 내 앞에 왔다.
나왔어요. 3명, 그리고 하나 도로 건너에서 건너오고 있다, 지금.
대건이 형 3번까지 온?
4번에서도. 얘네 3명이야.
아니야. 3번보다 좀 멀어.
아, 3번 있다, 3번 있어.
뒷칸이.
어, 오케이.
얘네 3명이다. 이제 도로 하나 건너왔을 거야.
해도 괜찮을 듯. 못한 애들이야.
1번 기절 계단가?
오, 하나 더 있어, 대건.
갈게.
나무 기절.
1번에 하나 더 있어. 차로 밀자.
둘 기절이야.
세워서 보자. 어.
아니, 1번에 있어. 차로 밀게.
아, 내 앞쪽에.
왼쪽 아래다.
야, 끝났어.
<laughs>
나이스.
응?
존나 웃겨. 차 세대 오니까 쳐다보고 있네.
아.
이거 얘네 잡 끝나겠다. 기둘 기절 1번에.
아, 오케이, 오케이. 보인다.
둘 기절.
하나 더 먹었어 일단. 아, 못 먹었다. 뭐야.
1번, 2번, 2번.
에따 한 대랑 무서워?
하나 먹었고.
팔각도 하나.
이거 구댕이.
1번에 있고. 1번 하나 기절.
어디 기절이야?
다른 팀이고.
멀리 기절. 왼쪽 넘어가는 것도 하나 있다 1번에. 구덩이 나왔다. 구덩이 나 쏘는 거야. 뛴다 1번. 뚜벅이. 뚜벅이 기절.
그리고 멀리, 멀리 하나 더. 멀리 둘 더, 멀리 둘 더.
구덩이 아씨.
4번에 둘.
중앙 먹어.
4번에 두 명이야.
넘어갔다.
지금 4번으로.
우리 다 죽어도 3kill이야.
알았어.
그 왼쪽 1번지 바깥에 있고.
올라간다. 대건이 앞에.
대건이 글로 간다. 그리고 대건이 머리 위에 둘.
머리 하나
파란 집 바깥에, 파란 집.
그냥 라스트 1킬 여기까지
끝났어. 2번 들어간다.
스타베이 게이야. 안에 연료통 있구만.
<coughs>
저 깨라.
깨는 중. 형, 꽁키, 형, 헤어스 뒤야, 이러면.
아.
머리 한 대.
끝났어?
끝났어.
이거
오토바이.
나이타.
뒤에 오토바이. 집 들어왔다.
하긴 파란 애이 뚜껑이 따개비 뒤에 집 앞에.
1번. 둘이야 1번 집 둘 들어갔다.
뭐야? 쳤고?
1번. 1번. 1번에 하나.
그 왼쪽 멀리.
1번 기다리고.
아, 저, 하나 더.
끝났어.
아우 씨.
아.
경쟁사 일로.
어, 1번도 아니었어.
수고용.
밖에 있었어. 음.
고생하셨습니다.
2부가 있어.
음.
고생하셨고요.